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수능특강 문학, 현대소설 아홉 번째 지문인 방울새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작품의 핵심을 먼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판적이고 사색적인 성격이 강한 작품이고요. 진정한 존재의 의의를 상실한 채 살아가는 현대인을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특정 인물의 시각, 여기서는 그녀가 되겠죠. 그녀의 시각을 중심으로 인물의 사색, 관념 등을 서술하고 있고요. 감각적 표현을 활용한 장소 묘사가 특징입니다. 저희 전체 줄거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녀의 남편은요, 사회운동을 하다가 잡혀가서 감옥살이를 하고 있고요. 그녀는 아내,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제대로 하지 못해서 마음이 찜찜한 상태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 경주를 데리고 어떤 동물원에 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그녀는 자신이 노래로만 알고 있던 방울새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방울새는 그녀가 가지고 있었던 방울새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자유를 상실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그래서 그녀는 딸에게 일단 방울새에 대해서 가르쳐 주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동굴 같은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남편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편, 남편을 다시 면회 가야겠다고 결심하죠. 그러면서 그때는 저번과는 다르게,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다짐합니다. 그러면 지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 눈꺼풀의 경련, 이런 것들은 이제 남편이 부재한 상황에서 그녀가 느끼는 불안이 신체 증상으로 발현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 이거는 여러분 차나 한 잔에서 나왔던 인물이 겪은 배앓이랑도 연결시켜서 문제를 출제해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 문단은 그녀가 남편, 남편의 면회를 가는 장면입니다. 기다린 나가를 하염없이 걸었다는 느낌이 있었다. 양쪽의 흰 벽과 침묵하는 천장이 수초 간격으로 경련을 일으켰고 그녀의 손은 눈두덩을 짓뭉개고 있었다. 그러나 면회실로 들어가는 도중에 낭아 따위는 없었다. 몇 개의 철문과 단호하게 고정된 눈초리들을 거쳤을 뿐이다. 남편의 면회를 가는 장면을 무척 감각적으로 설명하고 있네요. 그쵸? 남편은 핏기 없는 얼굴이었고 반팔 수의 밑으로 희디흰 팔뚝이 선명하게 도드라져 보였다. 남편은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데 생기가 잃은 상태인가 봐요.
네모 반듯한 공간 안에서 그들은 확실히 둘로 가려져서 모습을 보이고 있, 내보이고 있었다. 그는 저쪽에, 그녀는 이쪽에. 그러면서 잿빛의 벽을 쳐다보았고요. 그 아무 이유 없이 바닥에다 후후 입김을 불어대고 입김을 발길질로 닦아내고 있는 몸짓을 했습니다. 감옥에 갇힌 그는요, 흰 피부와 동시에 번뜩이지 않는 눈빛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난번 경주의 감기는 다 나았는가? 라는 질문이 오면 한참 뒤에 그녀는 이제 여름이 다 지났나 보다라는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이 둘은 제대로 대화를 나누고 있지 않는 거죠. 이렇게 공간적으로 구분되는 모습도 있지만 대화가 통하지 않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남편이 가족들로부터 차단되어 홀로 저쪽 담벼락 속으로 넘겨지게 되었을 때, 감옥에 갇혔을 때를 말하는 거겠죠. 그녀는 아무런 대책도 가지고 있지 못하였다. 애초부터 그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방이 많아 월세만으로도 최소의 호구지책을 해나갈 수 있는 낡은 기와집 아래에 존재해 있던 사람은 아니었다. 그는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이 가능하기만 하다면 평등하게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다. 자, 남편이 사회주의 운동에 참여했음을 이 부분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겠네요. 모두가 평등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서요. 그녀는 비어있는 남편의 자리를 눈여겨보지 않고 사는 법을 터득하고자 했다. 남편이 사회주의 운동으로 감옥에 끌려가자 혼자서 먹고 사는 방법을 터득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줄거리에서 확인했던 동물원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동물원 안에서 방울새를 보게 되는데요. 우린 여기서 방울새가 어디에 갇혀 있는지를 하나씩 체크해 봅시다. 첫 번째, 동물원이고요. 그 다음에 유리상자, 그 다음에 조류원에 들어가서야 방울새를 접하게 되죠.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어느 곳에서도 새소리는 들려오지 않았다. 박제되어 있는 듯한 동공, 차가운 발불이 일렬횡대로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거, 그 다음에 무거운 침묵, 가지마다인 이파리 하나 매달려 있지 않는다. 이내 부동의 자세이다. 자, 갇혀있다 보니 이 새들이 제대로 울지도 않고요. 생명력을 잃은 생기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 너무나 안타깝죠. 그쵸? 이러한 새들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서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서술 방식을 묻는 문제가 이 부분에서도 출제될 수가 있어요.
자, 조류원의 중간쯤에서 그녀는 방울새를 만났다. 부리나 깃털의 색깔로 방울새를 알아낸 것은 물론 아니었다. 팻말을 통해 잿빛 깃털에 음울한 눈매를 한 그것, 방울새죠. 마주치고 나서 그녀는 적잖이 실망을 합니다. 방울새야, 방울새야, 쪼로롱 방울새야, 노래를 부를 적마다 떠오르곤 했던 그 이슬 같은 느낌의 청명함은 어디도 없었대요. 왜 그러겠어요? 갇혀있으니까요. 자, 방울새는 단지 잿빛 깃털을 가진 한 마리의 날것이었대요. 이것을 보면서 이 아내는요, 또 누구를 떠올려요? 감옥에 갇히게 된 남편을 떠올려요. 옛날엔 되게 생기 있고 청명한 느낌이었는데 자유를 뺏기고 나서는 음, 뭔가 그냥 생명력을 잃은 무기력한 모습을 띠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도 그녀는 딸애에게 가르쳐 주어야 했다. 방울새를요. 음, 노래를 가르쳐 주고요. 노래를 가르쳐 주면서 생각은 하죠. 저 두터운 유리벽 안에 갇혀서 푸른 하늘 대신 시멘트 천장을 이고 죽은 나뭇가지 위에 앉아있는 한은 방울을 따올 수 없을 것이 분명했다. 그런데 화자의 심정과는 다르게 딸 아이는 신이 나죠. 노래를 부릅니다. 자, 아, 방울새는 동굴에서 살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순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순간 그녀는 깜짝 놀랍니다. 어, 아빠는 동굴에서 살고 있는구나 라는 말로 들린 까닭인 거죠. 방울새의 모습이 남편과 유사하다고 느꼈기 때문에요. 이제 아이는 방울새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저 먼 곳에 살고 있는 방울새를 생각할 것이다. 방울새 대신 노래를 불러주면서 방울새의 닫힌 입을 대신해주면서 아이는 방울새를 떠올리겠지라고 지문에선 마무리되고 있네요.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팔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그녀가 방울새를 보고 남편을 떠올린 이유로 적절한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쉽게 푸셨는지 모르겠네요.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답으로 몇 번을 고르셨나요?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동물원, 조류원, 유리상자 등 여러 겹의 담과 벽으로 둘러싸인 곳에서 자유를 박탈당한 채 사는 방울새의 모습이 감옥에 갇혀 지내는 남편의 모습과 유사하기 때문이다가 올바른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녀는 방울새는 노래를 불러야 방울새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유리상자 안에 있었던 방울새는 노래를 부르고 있었나요, 여러분? 아니죠. 자유를 빼앗긴 채 노래를 부르지 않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방울새의 모습을 보면서 감옥에 갇혀 자유를 빼앗긴 채 흰 피부와 핏기 없는 모습으로 무기력하게 지내던 남편을 떠올리게 된 것입니다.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지문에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방울새에 대한 더 많은 학습 자료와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